일요일 아침입니다. 차를 어제 놓고 왔으니까 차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. 야, 5km 지점에 있으니까 가지러 가서 갔다가 야구 구경 좀 잠깐 했다가 어머니한테 가보겠습니다. 복장은 오늘은 걷는 복장이었습니다. 낯익은 길이죠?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하늘도 엄청 파랗고 날이 좋아요. 이제 봄이 올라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아, 용평교 오랜만에 뭐죠? 용평교입니다. 그래서 저쪽으로 자주 뛰던 곤 사거리 쪽이고, 저쪽이 운천동 CCC. 오늘은 운천동 CCC 쪽으로 5km 지점에 제 차가 <laughs> 주차되어 있습니다. 저쪽으로 가서 차를 가지러 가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아, 여전히 열심히 런닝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오늘 날은 너무 좋네요. 운동하기 좋고 하늘도 파랗고 아직 미세먼지는 모르겠습니다. 또 어제 저랑 같이 술 먹은 그 형님이 우리랑 리그는 틀린데 저랑 청풍리그 야구 심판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8시, 10시 심판을 본다고 그러셔서 간 김에 청중학교에도 들려서 야구 구경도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네, 어제 거의 다 도착해서 비가 와가지고 돌아갔던, 내 나름대로 빨리 좀 더 지름길로 돌아갔던 비 덜 맞으려고 어제 여기서 돌아간 겁니다. 저기 119 보이시죠? 119 다음에 저쪽에 한국병원 그래서 돌아갔었습니다. 오늘은 제대로 갑니다. 날이 좀 젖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. 가보겠습니다. 네, 둘리다리 청주대교 있는 데입니다. 그러니까 한 3km 온 것 같습니다. 한 2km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자, 무심천 체육공원입니다. 날이 좋아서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마저 가보겠습니다. 계단에다가 또 대통령 선거, 이렇게 해놨구나. 이쁘게 잘 해놨네. 여기 버드나무 5km 반환점까지 왔습니다. 저쪽에서부터 쭉 온 거죠. 날은 너무 좋고, 이제 운천동 CCC 저기 올라가면 저기에 이제 차가 주차돼 있습니다. 차를 가지러 가고, 1시간 좀 안 걸렸네요. 올 때는 조금 빠른 걸음으로 와서 그런가 1시간 좀 안 걸렸습니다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 가지러. 청주중학교 청풍리그입니다. 여기 선배님이 오늘 주심을 보신다니까 한번 좀 구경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. 나이스. 자, 심판도 선배님이고 지금 타석도 또 하나 위에 선배님입니다. 야구하고 싶네요 진짜. 오늘 날 너무 좋다. 운동장 관리도 잘 됐고 여기 야구부가 있는 학교라서 청주중학교. 자, 선배님 화이팅! 잘 본다, 잘 봐. 어따. 자, 밀어내기 허볼. 나이스. 나이스 선배님 잘 봤습니다.
나이스 빠따. <laughs> 나이스.